자, 우리가 이제 아두이노, 예. 자, 아두이노를 사용해서 예, 컴퓨터하고 어, 유에스비 케이블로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근데 아두이노를 가지고 음, 그 컴퓨터와 이제 serial 통신을 직접 우리가 어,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값을 컴퓨터에 전달을 하고요. 또 컴퓨터도 원하는 값을 아두이노 쪽으로 어, 전송하는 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serial 통신이라는 방법을 쓰는데 음, 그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는 내용, 배운 내용들은 아, 앞에서 한번 설명 드렸던 내용이에요. 예. 그래서 그 이제 원리만 아시면 되고 명령어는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예, 짧게 짧게 쓰는 거고요. 간단간단하게 예, 이루어집니다. 자, 컴퓨터하고 아, 이제 아두이노는 이렇게 이제 어, 유에스비 케이블 가지고 이제 연결을 하는데 음, 컴퓨터 쪽에서 아두이노 쪽으로 전원을 공급하는 그런 용도로도 이 유에스비 케이블을 사용하지만 실제 이제 우리가 아두이노의 펌웨어, 자, 아두이노 스케치 프로그램 작성해서 아두이노 업로드 해 보셨습니다. 다 여기 이제 계신 분들은 그런 이제 실습을 다 해보셨는데, 그래서 업로드를 하게 되면 요 유에스비 케이블을 이제 통해서 실제 이제 자료가 예, 어, 업로드가 됩니다. 어, 그래서 유에스비 예, 그 케이블 한쪽에 보시면 어, 이렇게 이제 B 타입, 유에스비 B 타입이죠. 예, B 타입의 예, 이런 이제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유에스비 이제 B 타입을 우리가 보, 보고 있는데 어, 우리가 그, 위, 그 뭐 이거는 뭐 유에스비에 대해서 좀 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어 대부분도 뭐 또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어 한번 내용을 한번 보면, 예, 우리가 이 지금 B 타입 모양은 그 예전에 우리가 프린터 프린터 어 그 케이블 본체하고 컴퓨터하고 아 본체하고 그 프린터 본체하고 예, 연결했던 예, 프린터하고 연결했던 예, 거기 이제 케이블을 보시면 그 프린터 쪽에 연결되는 그 유에스비 타입이 예, 요렇게 예, B 타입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이게 어 이게 D라는 글자 이게 눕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위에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그 모서리 부분 예, 정사각형이 아니고요. 예, 위쪽 상단에 보시면 예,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깎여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D자가 이제 누워 있는 그런 이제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유에스비하고 다르죠.
그래서 다른 유에스비 타입도 한번 보면, 자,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 최근에 나온 스마트폰입니다. 예, 스마트폰을 보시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예, 동그랗게 타원형으로 다 생긴, 예, 그 유에스비, 예, 타입을 요즘에 씁니다. 그래서 아, 유에스비-C 타입이라고 하죠. 음. 그래서 이제 데이터와 전력의 전송을 허용하는 이십사 핀 유에스비 단자 시스템이다라고 되어 있고요. 어, 유에스비-C 타입 뭐 동그랗게 생긴 것도 있고요. 이게 유에스비-C 타입 부분이고요. 예. 그래서 뭐 유에스비도 타입이 여러 가지 타입이 있기 때문에 어, 예, 이거 찾아보시면은 유에스비에 대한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그 유에스비 타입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그 일반적으로 쓰는 이렇게 납작하게 생겼죠, 그죠? 예. 그리고 이제 어 멀리서 여기 그 안에 들어있는 구리 이제 납작하게 이제 붙어 있어요. 누리 면, 아, 물이 선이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붙어 있는데 보시면 네 개의 선이 붙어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요 핀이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어, 유에스비 타입이고요. 여기에 이제 A 타입이죠. 어, 여기 이제 그 일 번, 사 번 요게 그 지금 보면 브이씨씨라고 된 게 전원 오 볼트라고 돼 있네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요 사 번이 마이너스 거기에 해당하는 그라운드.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이 번하고 삼 번이 어, 이 번이 데이터 어, 뭐, 어, 빼기라고 돼 있고, 예, 데이터 더하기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데, 예, 플러스 단자, 마이너스 단자 이렇게 이제 데이터 단자라고 이렇게 해놓고요. 데이터를 입출력할 때, 시리얼로 입출력할 때, 예, 플러스 마이너스, 예, 예, 표시해 놓은 거고요. 그래서 어, 유에스비 타입이 어, 지금 이제 요런 A 타입이 있고요. 유에스비 A, 그죠? 그다음에 유에스비 B가 있는데 아두이노에서 쓰는 이제 타입이 유에스비 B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유에스비 B 타입이 네모 여기 그죠? 상자처럼 생겼죠. 음. 유에스비 A 타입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우리가 이제 메모리 같은 거, 예, 유에스비 메모리 많이 쓰시죠. 자, 그런 이제 우리가 컴퓨터 본체에 보시면 요 유에스비 A 타입으로 보통 꽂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런 형태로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유에스비 쓰는 게 유에스비 A 타입 있고 B 타입 있고 C 타입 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아두이노는 유에스비 B 타입으로 연결을 한다. 어, 그리고 우리 컴퓨터 본체는 유에스비 A 타입을 씁니다. 그죠? 예. 구분하시면 되겠죠. 음.
그래서 간단히 USB 타입이 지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B 타- USB B 타입이 뭐냐? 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USB 같은 유에스비라는 이제 전송 방식을 쓰는데 외형이 좀 다르게 생겼다 생각하시면 돼요. 외형이. 예. 그래서 우노 아두이노 우노 같은 경우는 예, USB B 타입을 사용을 하고요. 그래서 요 이제 연결하는 부분은 앞에 설명을 쭉 다 드렸기 때문에요. 어, 일단은 어, 일단 건너뛰고 뒤쪽에 serial 통신하는 부분부터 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serial 통신할 때 요 USB 케이블 가지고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아두이노 IDE 설치할 때 보시면 이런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라고 자꾸 나오거든요. 예, COM port를 이용해서 드라이버를 이제 설치를 해서 이걸 가지고 실제 이제 통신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정상적으로 아두이노 아이디이가 다 설치가 되어 있다, 있다 드라이버를 다 체크를 해주시고 했다 하면 serial 통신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당연히 아두이노 IDE 설치하실 때 그 그냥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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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 체크박스가 뜨는데 그 드라이버를 실제 이제 통신과 관련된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겠느냐라고 한 네 번 정도 물어볼 거예요. 어, 다 체크를 해주시고 다음 다음 이렇게 하셔야 정상적으로 serial 통신이 됩니다. 어, 그거 이제 설명드리기 위해서 앞에 거 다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어, 그래서 그 정상적으로 앞에 이제 음, 통신을 serial 통신을 하기 위한 IDE 음, 그 드라이버가 다 설치가 되어 있다. 어, 어, 음, 그랬을 경우에 이제 그 serial 통신을 직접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제 serial 통신을 하느냐? 어, 아두이노 보드하고 컴퓨터하고 그 USB 케이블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USB 케이블로 어, 통신을 하고요. 통신하는 방법은 통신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그 이 명령을 쓰시면 됩니다. 자, 명령은 serial.begin, begin이라는 method에 그 통신 속도 baud rate라고 하는데 통신 속도를 주시면 되고요. 이 구천육백이 초당 어, 이 그 구천육백 비피에스의 그 신호를 보낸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예, 예, serial.begin 아, 이렇게 이제 보면 우리가 자바 언어 하는 것처럼 이제 클래스 이름 점 method 그런 형태를 뜨죠. 예. 그래서 serial 점 begin이라는 어, 명령을 우리가 그 아두이노 프로그램 할 때요. setup이라는 함수와 루프라는 함수 두 가지 요 구조로 예, 이제 사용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통신을 준비를 한 번만 하면 되기 때문에 setup이라는 함수에다가 serial.begin 구천육백 예, 요거 그대로 넣으시면 되고요. 예. 그 다음 다 그런 다음에 그냥 통신하시면 돼요. 그러면 통신하는 요거는 이제 통신을 준비시키는 거고요. 그래서 아두이노 보드와 PC 쪽에서 baud rate를 동일하게 설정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제 규칙이 나오는데 요 구천육백이라고 되어 있는 걸로 이제 그 일치시켜서 통신을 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 실제 아두이노 펌웨어 작성할 때, 스케치 프로그램 작성할 때는 이렇게 이제 명령을 주시고 실제 이제 serial 모니터 쪽에 그 통신 속도는 구천육백 baud rate라고 여기 이제 목록 상자에서 선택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속도가 다르면 소스상의 이 속도하고요. 예, serial 모니터 이 속도하고 속도가 다르면 이게 정상적으로 자료를 이제 주고받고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없습니다. 예. 통신 어, 속도를 맞춰줘야 됩니다. 싱크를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통신을 위해서는 요 요렇게 이제 코드상에 자, setup에다가 serial.begin 준비해 주고요. 그 다음에 어, 통신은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간단해요. 그냥 출력문 쓰시면 됩니다. 예, 요게 그 아두이노가 컴퓨터 쪽으로 메시지 보내는 방법이에요. serial.println 간단하죠? serial 통신 준비할 때는 serial.begin 해서요. 통신 속도 구천육백 이거 항상 이렇게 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이제 통신 serial 통신 준비됐으면 실제 이제 통, 컴퓨터 쪽으로 아두이노가 어떤 메시지를 보내고 싶다. 그러면 serial println println은 method 씁니다. 그래서 요 println은 어, serial 예, serial 예, 어, 요 클래스가 가지고 있는 예, 요 method죠. 예, serial 통신과 관련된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serial 통신과 관련된 예, serial 클래스의 println이라는 것을 이제 사용해서 예, 요 문자 지금 hello 피씨라는 문자를 보내고 있습니다. 간단하죠? 음. 그리고 요 delay, 자, 일 초간 예, 멈춰줍니다. 이게 이제 속도가 그 다음 이제 그 작업을 예, 바로 해버리기 때문에 일 초간 어, delay time을 주는 거죠. 다른 거 다른 거 하지 말고 일 초간 기다려라 하는 거죠. 왜냐면 이 루프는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무한 루프입니다. 음. 이것을 실행하고 나, 난 다음에 끝나는 게 아니라 어, setup은 일 회만 실행되지만 루프는 예, 무한 루프로 예, 끊임없이 이제 우리가 프롬프트 그 이 아두이노를 전원을 끌 때 동안 계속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Hello 피씨를요, 예, 요 delay 없으면 계속 실행하는데 너무 빠른 속도로 실행을 하게 돼요. 그러면 이 컴퓨터 쪽에서 이 빠른 속도로 받아야 되는데 이걸 너무 빠르다 보니까 이걸 못 받아요. 그래서 이 delay time을 적절하게 주셔야 돼요. 예, 좀 지연시켜 주는 거죠. 예, 조금 이제 Hello 피씨라는 데이터를 컴퓨터 쪽에 메시지 보내 보내고 어, 그 다음 너무 빠르게 이제 또 다음 메시지를 보내면 안 되니까 한 일 초 정도 지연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serial.println 해서 예, hello 피씨라는 예, 요 문자를 컴퓨터 쪽으로 어, 자, 메시지를 보낸다. 음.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그 요거 이제 옆에 이제 설명에 루프 함수에서 serial.println을 이용해서 피씨로 메시지 전송한다 돼 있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뭐 때문에 헷갈려 하시냐면, 아, 이거 우리 프로그램 짤 때 어, 지금 우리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에서 이 프로그램 짜고 있죠. 아두이노 아이디이도 현재 우리 윈도우 세븐에서 예, 설치가 돼 있고요. 어, 아두이노 아이디이를 이제 실행한 다음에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는데 요 스케치 프로그램도 우리가 프로 컴퓨터에서 지금 작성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어, 실행이 되는데 이게 컴퓨터에서 우리가 작성한 건데 컴퓨터로 보낸다? 이게 무슨 말이지? 어, 이거 이제 헷갈려 하시는 분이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작성된 이 소스, C 소스 프로그램을 스케치라고 부르고 실제 이제 연결되어 있는 유에스비를 통해서 아두이노 쪽으로 예, 컴파일해서 업로드를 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 소, 이 아두, 아두이노 이 스케치 프로그램을 해석하실 때는요, 어, 이게 아두이노 어, 보드에 탑재가 되어 있다, 업로드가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고 생각하셔야 돼요. 예, 그렇게 해야 안 헷갈립니다. 예, 사실 안 헷갈리시는 분들은 어 이거 뭐 간단하네 라고 그냥 예, 이해하고 그냥 넘어가도 되는데 한번 헷갈리셨던 분들은 계속 이것 때문에 헷갈려요. 그래서 이 C, C 프로그램은 이, 이 아두이노에서 돌아가는 스케치 프로그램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이 프로그램은 어, 일단은 컴파일이 돼서요, 아두이노 쪽으로 예, 업로드가 돼야 됩니다. 그죠? 업로드 되고 이제 실행되는 거예요. 거예요. 그래서 아두이노가 이 소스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고 아두이노, 아두이노 입장에서 serial.begin에서 구천육백 어, serial 통신을 준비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serial.println에서 hello PC 어, 아두이노가 컴퓨터 방향으로 예, 요 문자열을 보내는 거예요. 예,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일 초에 한 번씩 이렇게 지금 루프, 루프로 돌기 때문에 어, delay 일 초죠. 어, 천 millisecond라고 줬기 때문에 일 초 지나면 hello PC 컴퓨터 쪽으로 보내고 또 한 바퀴 돌아서 또 hello 피씨로 출력하고 또 일 초 delay 시키고 또 일 초 끝나면 또 hello PC 실행하고, 그죠? 어, 컴퓨터 쪽으로 또 전송을 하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일 초에 한 번씩 hello 피씨를 컴퓨터 쪽으로 예, 전송을 합니다. 발사시키는 거죠, 이 내용을. 자, 그러면 아두이노 쪽에서 이렇게 출력하는 내용을요, 어, 우리가 어떻게 확인하냐? 어, 우리 아두이노 아이디이 안에 보시면 serial monitor라고 아이콘이 있고요. 어, 요 serial monitor를 통해서 아두이노 쪽에서 출력되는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hello PC, hello PC. 여기 밑에 보시면 구천육백 baud rate라고 돼 있고, 어, baud rate, baud rate라고 보통 읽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그 일 초에 한 번씩 hello 피씨라고 이렇게 한 줄 하나씩 이렇게 문자열이 출력이 됩니다. 어, 이게 시간이 일 초 지나면 또 한 줄이 나오고 또 일 초 되면 한 줄이 나오는데 아두이노가 일 초에 한 번씩 전송되는 값을 여기에 이제 출력해 주는 겁니다. 음. 그래서 아두이노에 요 업로드 하고라는 거는 아두이노 스케치 프로그램을 아두이노에 업로드 하, 업로드를 하면 예, 업로드가 완료되면 아두이노가 리셋이 되면서 자동으로 이렇게 이제 그 첫 번째 어, 그 스케치 프로그램부터 해서 실행을 합니다. 그래서 업로드하고 serial monitor를 연결하면 자, 일 초에 한 번씩 화면에 글자가 이렇게 찍힌다 돼 있죠. 그래서 요 찍히는 거는 아두이노가 지금 컴퓨터 쪽으로 전송해 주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serial.println을 자, 프린트로 바꿔서 다시 업로드해서 돌려보면 요 println 붙어 있는 게 어, 출력하고 한 줄 바꿔라 그런 뜻이죠. 그냥 프린트만 되어 있는 것은 그냥 출력하고 줄 바꾸지 않고 그 다음 또 출력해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같은 줄이 또 출력이 되죠. 그, 요렇게 되는 거죠. 그죠? 요 차이입니다. 그래서 serial 클래스에 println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프린, print라는 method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음, 프로그램이 이제 좀, 음, 좀 긴 프로그램이 이제 또 나오는데 앞에서 우리가 아두이노가 컴퓨터 쪽으로 이제 출력하는 거 보셨고요. 음, 이제 서로 아두이노하고 이제 컴퓨터하고 서 쌍방이 이제 서로 주고받고 하는 거 한번 해보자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어, 소스 코드에 보면 setup 부분은 아두이노 입장에서는 serial.begin 똑같아요. 음, serial.begin. 그죠? serial 통신을 하려면 serial.begin 해서 해서 속도 지정해 줘야 됩니다. 그죠? 예.
구천육백이라고 예, 통신 속도를 지정해 줬고요. 자, 루프 쪽에 보면 if문 두 개가 있습니다. 예. 자, 바깥쪽 if문 요 조건이 참이면 안쪽에 있는 요 if문 음, 실행이 되겠죠. 그리고 안쪽에 보면 serial.read라는 예. 이제 serial 점 다음에 begin 해가지고요. 어, serial 통신 준비시켰고 어, serial 점 print나 println 해가지고 컴퓨터 쪽으로 예, 전송하는 거죠. 예, 특정 메시지를 전송하는 거 했었고요. 이번에는 어, serial 점 read입니다. 음, 요 read는 print는 컴퓨터 쪽으로 전송하는 거고요. read는 컴퓨터에서 받은 데이터 값을 읽어오는 겁니다. 예, 컴퓨터 쪽에서 전송되어진 어, 데이터가 있으면 그 값을 이제 읽어올 때 serial.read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옆에 이제 설명을 먼저 보고요. 소스 한번 볼게요. 예, 그래서 serial.read, 자, 요 메소 요 method죠. 예, 요 method는 serial 통신으로 들어온 데이터 중 한 바이트를 읽어내는 명령이다라고 했습니다. 예, 그 아두이노에 그 이렇게 이제 통신할 때 사용되는 버퍼라는 게 있습니다. 통신 버퍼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컴퓨터가 아두이노 쪽으로 데이터를 보내면 그게 버퍼에 쌓여 있습니다. 어, 버퍼에 그 통신 버퍼에 자, 수신된 어떤 데이터들이 있으면 요 아두이노가 그걸 어떻게 알아채냐면 serial.available이라는 예, 요 method, 예, serial.available 요게 true 값이 나오면 컴퓨터로부터 수신받은 값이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if 조건문에 serial.available 해놓고요. 예, 이 if 참일 때 요 블록을 실행하죠. 그래서 이게 이제 available이 참일 때 요 아래 거를 실행해라 라고 되어 있는데 이 available이 참이면 수신된 데이터가 있다는 겁니다. 자, 수신된 데이터가 있으면 자, serial.read 해서 수- 이제 수신 버퍼로부터 일 바이트 아시죠? 일 바이트. 어, 팔 비트가 모여서 일 바이트입니다. 그래서 일 바이트 크기만큼 예, 읽어내요. 버퍼로부터. 읽어서 어, 여기 이제 지금 어, 캐릭터 타입에 C 변수가 있는데 여기다가 대입을 하죠. 어, 그래서 유니 우리 우리가 이 지금 아두이노 스케치 하실 때 이 캐릭터 타입은요, 이 바이트가 아니고 일 바이트입니다. 음, 자바하고는 다릅니다. 예. 그 아두이노 스케치 프로그램 할 때 캐릭터 타입은 일 바이트로 글자를 예, 저장을 합니다. 예. 그리고 코드도 아스키 코드를 써요. 어, 유니코드, 뭐 유티에프 팔 이거 쓰는 게 아니고 유니코드를 쓰 유니코드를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아스키 코드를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통신 버퍼에 그 데이터가 수신이 되면 available에서 true가 되면 serial.read 해서 어, 일 바이트를 읽어와요. 이렇게 read라는 method 사용해서. 그러면 이제 C라는 변수에 글자 한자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if문 내부 if문에서 자, 이렇게 일, 일 바이트를 읽었는데 자, 요 일 바이트 읽은 값이 자, 지금 캐릭터로 받았죠. 음, 그래서 C 안에 있는 변수 있는 캐릭터가 A라는 문자하고 같으냐, 예, 이렇게 이제 어, 조건을 준 거예요. 만약에 소문자 A면 예, 소문자 A라면 자, 출력해라. 어디로? serial.print. 예, 아두이노 입장에서 예, serial로 출력한다는 얘기는요, 컴퓨터 쪽으로 출력한다는 얘기예요. 전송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컴퓨터가 아두이노 쪽으로 소문자 문자를 줬는데 그거 한 바이트 읽어서 이게 소문자 A면 어, 대문자 A를, A를 컴퓨터 쪽으로 되돌려 줘라 이런 뜻이죠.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거 이해하시면 뭐 간단하게 그림 보면 아두이노가 있어요. 예, 아두이노가 있고 PC 컴퓨터가 있어요. 그래서 피씨에서 예, 이렇게 이제 전송을 할 때 어, 여러 문자를 저장, 이렇게 그 전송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면 일단은 아두인, 아두이노에 여기 이제 통신 버퍼에 피씨로부터 전송된 데이터들이 다 쌓입니다. 버퍼에. 음, 그러면 이 아두이노 입장에서 피씨로부터 어떤 데이터가 지금 전송이 됐는지 어떻게 아느냐? 예, serial.available이라는 method를 실행했을 때 true 값이 나온다. 음, 그러면은 요 아두이노에 지금 수신된 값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 값을 버퍼에서 읽어야 됩니다. 어, 버퍼에서 예, 읽는 예, 명령이 자, serial.read 예, 요 method죠. 그래서 serial 통신으로 들어온 데이터 중에 한 바이트, 자, 단위가 한 바이트라고 해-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수신된 데이터 중에 한 바이트만 읽어서 예, 이렇게 이제 저장을 음, 캐릭터 타입으로 저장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요 캐릭터 타입으로 저장을 하고 예, 이게 이제 if문 사용해서 이게 A라는 예, 소문자냐, 예, 자, 문, 문자를 이제 비교를 했어요. 동일하면 요걸 이제 소문자 A가 이렇게 넘어오면 대문자 A를 예, 출력해 준다는 거죠. 그래서 요거죠. 피씨로부터 자, 이렇게 소문자 A를 넘겨받았다. 그러면 아두이노는 다른 글자가 넘어올 때는 요 if 조건에서요. 예, 내부적인 거죠. if 조건에서 반응이 없어요. 아무것도 처리를 안 해줘요. 근데 이렇게 피씨로부터 전송된 데이터 중에 소문자 A가 있어요. 그러면 예, 자, 컴퓨터 쪽으로, PC 쪽으로 예, serial.println 해서 대문자 A를 이렇게 예, 출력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어, serial 통신을 이용해서 피씨에서부터 아두이노로, 아두이노로에서 또 피씨로 이렇게 어, 값을 주고받고 이렇게 어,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이제 보면 그러면 이제 컴퓨터에서 아두이노 쪽으로 어떻게 데이터를 전달하느냐? 요 serial 모니터 똑같이 요 serial 모니터 씁니다. 그래서 요 상단에 요 한 줄 입력 상자가 있는데 아두이노 쪽으로 전송할 데이터를 이렇게 문자열을 이렇게 넣어 주시면 돼요. 여기서 hello 아두이노에서 A자 하나 들어가 있죠. 소문자. 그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문자열을 예, 넣고요. 전송 버튼을 누르면 요 내용이 아두이노 쪽으로 전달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A라는 문자가 하나 있기 때문에 어, 자, A라는 어, 문자가 있기 때문에 예. 자, 이렇게 예, 그 대문자 A로 표시를 어, 해줄 수가 있다. 예. 자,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거 실습할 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